6월의 마지막 날 저희를 금요철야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달 동안도 가정과 일터, 교회를 지켜주시고 모든 순간마다 은혜로 인도하신 손길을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고 자신의 생각과 욕심을 앞세웠던 지난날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밤 성령의 은혜로 믿음의 중심을 다시 세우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에 일어나는 전쟁과 폭력이 멈추고 고통과 두려움 속에 신음하는 이들에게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다 위기에 처한 선교사들을 지켜주시고 닫힌 예배문이 다시 열리며 중단된 사역이 성령의 능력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단된 민족의 아픔 위에도 자비를 베푸시어 증오와 대립의 역사를 복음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시고 북녘 땅에 믿음의 사람들을 지켜주셔서 그들의 눈물의 기도를 통해 다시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사랑을 더하셔서 권력보다 정의를, 이익보다 진리를 선택하게 하시며 세대와 지역, 이념의 갈등이 그치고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한 세일의 기도 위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에 나와 눈물로 자녀를 위해 중보하는 부모 세대의 헌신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간구가 하늘 보좌의 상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세상의 유혹보다 말씀을 사랑하게 하시고 예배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믿음의 세대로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기도에 함께하는 모든 중보자들에게 하늘의 위로와 새 힘을 더하시어 그들의 기도가 다음 세대의 부흥을 여는 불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11월 8일 교회 창립 42주년을 감사드립니다. 눈물과 헌신으로 교회를 세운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저희 또한 처음 마음을 잃지 않으며 기도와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는 공동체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하늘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더하셔서 선포되는 말씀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아멘으로 순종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송으로 헌신하는 에버그린 하모니카 팀 위에도 기쁨과 은혜를 넘치게 하시며 그들의 찬양이 하늘문을 여는 감사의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기쁨으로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늘 예배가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자리에서 충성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